네.
그렇죠. 파이브지가 왜 중요하냐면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생활을 변화시킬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촉매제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음, 맞아요.
예전에 우리가 이제 반도체가 진행이 처음에 나왔을 때 반도체가 처음 시작은 아주 자그마한 그 손목시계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쵸.
그래서 이 손목시계에 반도체가 사용이 됐을 때 이게 어떻게 변화가 되겠어 하는 게 이게 컴퓨터로 진화가 되고 뭐 스마트폰으로 진화가 되고, 우리가 스마트폰도 폴더폰에서 이제 스마트폰 터치식으로 바뀌면서 생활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
음. 네. 정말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공중전화가 없어지고 시대가 바뀌면서 생활이 바뀌고, 그러면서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가총액 일, 이 위를 기록하고, 뭐 외국에서는 빵이라고 불리우는 페이스북, 아마존, 어, 애플, 넷플릭스 뭐 이런 친구들, 자, 구글까지.
음. 네. 망주, 네. 음. 네.
그리고 미국에서는 비에이티라고 합니다.
어.
바이두, 어, A가 알리바바, 그다음에 비에이티, 탄, 탄센트.
어. 네.
아, 지금 생각이 가물가물한데, 어, 치매 관련주로 메디프론 진단키트가 있습니다. 이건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관련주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파이브지가 이렇게 일상생활에 바뀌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는 어, 일단 투자를 가장 많이 합니다.
네. 음. 그쵸.
지금같이 경기가 안 좋고 사람들이 뭐 허리띠를 졸라맬 때 파이브지 관련 업황이나 파이브지 관련 종목군들, 파이브지에 대한 정책 지원, 파이브지에 대한 세계적인 지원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네. 맞아요.
특히 화웨이 같은 경우도 기술 굵기에 절대 뒤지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고립된 상황에서도 투자를 늘리고 있고요.
음. 네.
어, 트럼프는 일전부터 계속해서 언급을 하였습니다. 자기, 자신이 이제 미국 그 미중 무역 협상이 이제 계속해서 나올 때 무역 분쟁에서 어, unfair, 그 공정하지 않다, 이런 공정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미국에 대한 자, 자체적인 기술력을 높여야 된다, 파이브지를 세계적으로 선도해야 된다.
어. 네. 음.
그래서 미중 무역 협상이 신나게 지금 싸우고 있는데 거기에 반사수혜로 우리나라 파이브지 업체들이 지금 계속해서 흐름을, 흐름이 좋고, 좋고, 좋긴 하죠.
그쵸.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보았는데, 어, 미국 통신사들이 파이브지에 대한 설비 투자에 대한 어느 부분이 증대가 되는지, 어, 네.
네. 볼까요?
어, 네.
어, 나오네요.
어, 어느 정도 설비 투자가 진행이 되는가, 뭐 주요 통신사가 뭐 여러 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국 투자하고 있고요.
네.
미국 통신사도 사이즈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뭐 십사 년도, 십오 년도 이렇게 진행이 되는 부분에서 십구 년도에 급격하게 늘어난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네요. 네네. 아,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역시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한국도 한번 볼까요?
특히 SK텔레콤, KT, 뭐 LG유플러스, 뭐 우리가 잘 알다, 알다시피 진행되는 통신 삼 사에서 어, 설비 투자 금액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삼, 사. 네. 정말 많이 늘었네요.
네, 이게 시대, 그러니까 방향성 자체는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죠.
미국보다 더 늘어 있는 것 같아요. 보기만 하면. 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만한 게, 우리가 이제 음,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만한 게 이제 파이브지라고 한다면 우리가 통신사나 통신사에서 투자를 많이 한다는데 그 내용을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쵸. 음.
그래서 일반인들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네이버에서 어, 확인 화면을 보시면 coverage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창을 한번 띄워주시죠. 네.
Coverage.
커버리지.
이게 그 말 그대로 그 파이브지나 이런 업황들을 어느 정도 커버하는지를 날, 날려주는 건데 지금 에스케이티랑 케이티는 경쟁적으로 이것에 대한 기지국에 대한 설치를 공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음, 네.
LG유플러스는 아직 지금 공개가 전이죠. 왜냐하면 화웨이 이슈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있어서.
아, 그쵸.
그래서 요 맵을 틀어보시면 coverage,
네. 어, coverage map이 있네요. 오,
이게 지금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러니까 한국에서 파이브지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네.
어머, 봉제산에는 안 나오고 있고요.
아, 네.
어, 이 의왕산에 안 나오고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것들이 지금 파이브지에 대한 최대 속도 네, coverage가 됐다는 거죠.
네. 지금 빨간색 부분이, 어, 네.
조금 범위를 넓혀보면 서울은 지금 이렇게가 돼 있고요.
아직까지 지방까지는 내려가지는, 어, 많이 내려가지 않았네요.
지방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잘 알다시피 통, 파이브지가 지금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런 이 정도의 지금 에스케이티는 진행이 coverage를 진행하고 있구나.
네. 이 정도, 그쵸. 네.
그럼 우리가 흔히들 잘 알고 있는 엘티이라고 있죠.
네.
우리가 자주 지금 쓰는 엘티이는 어느 정도일까?
LTE. 어, 다 덮었네요.
이 사이즈가, 예, 이 사이즈까지 가려면 어, 며칠 몇 년 안 걸릴 것 같고요.
얼마나 걸릴까요? 음,
이걸 가기 위해서 지금 앞, 이후에 말씀드릴 종목군을 비롯해서 파이브지 관련 중소형 종목군들이 굉장히 상승폭을 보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어, 네.
어, 에스케이티는 지금 이런데 케이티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네. 케이티도 궁금하네요.
마찬가지로 coverage 치시면 검색어에 나옵니다. 케이티, KT 파이브지 coverage.
어, 볼게요. KT 파이브지 coverage.
확인하기. 자, 자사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얘네는 또 기지국까지 개수를 공개합니다.
음,
우린 자신 있다.
아, 그러네요.
KT, 뭐 글로벌 수준의 KT.
전국에 몇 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평창올림픽 때부터 파이브지를 계속해서 선보였기 때문에 강한 내용이 있죠.
네. 음, 그쵸.
전국에 지금 기지국만 장치가 삼만 팔천 개, 뭐 무선국 삼, 이천, 이만 천 개, 뭐 개통기지 만, 삼만 천 개, 제조사별 나오고 있죠.
어, 네.
지금 삼성전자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음, 네.
화웨이가 없는 부분, 확인, 확인할 만한 부분.
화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엘, 에릭슨 엘지랑 노키아 이런 부분이 있는데 화웨이, 삼성이 압도적인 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네.
뭐 서울이 가장 많고 경, 서울 경기가 많고 강원도는 살짝 적고 제주도도 있고 경상도도 있고.
음, 네.
어, 내용적으로 본다면 지금 파이브지, 어, 서울에 다 있습니다. 웬만한 데.
네.
어떻게 보면 케이티가 조금 더 어, 앞서갔나? 뭐 비슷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음, 좀만 더 작게 볼까요? 어, 네. 조금 더 분포도가 케이티가 더 많아 보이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네요.
우리가 이제 개미집 같은 거 있잖아요. 개미 이제 모여 있는 부분이 이, 이것과 비슷할, 예,
네네. <laughs> 네. 저쪽 서울이 약간 여왕개미 이런 <laughs> 부분으로 좀 비유를 하면 될까요? 좀 많이 보네요.
돈이 되는 부분에서 이게 모여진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겠고요.
음, 네네.
우리가 흔히 아는 또 엘티이를 본다면 뭐 다 아시다시피 끝났습니다.
LTE. 아, 네, 그쵸.
쓰리지도 마찬가지죠.
아,
이런 면에서 파이브지는 아직까지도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이 보인다고 제가 한 오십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예.
네. 그쵸. <laughs> 네.
백 번 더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파이브지에 대한 역, 역할이 더욱더 커질 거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음. 네네.
흔히들 우리가 파이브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게 체감이 되고 있지, 파이브지에 대한 관련 폰 이제, 이제 나오고 있는데 야 속도 느리다며 기지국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려보시면서 제가 이야기를 좀 첨언해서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어. 네. 네네.
파이브지에 대한 전체적인 리포트나 상향적인 그런, 그런 리포트나 뭐 발표되는 말, 말씀드린 전문가들, 그다음에 발표되는 실적들, 그다음에 말, 그 얘기가 나오는 뉴스나 뭐 분석 자료들, 그런 걸 보면 앞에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음. 네. 음.
더블, 네, 두 배 간다 이거죠.
더블. 그쵸.
역사적 신고가, 그다음에 뭐 multiple, 날아간다 거죠.
더블. 네. 어. 네.
상향, 그 다음에 level up, earning surprise, 그 다음에 매수 강도를 높이라.
네. 레벨업. 네. 어, 네.
아주 이렇게 노골적으로 사라고 거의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안 사면 안 된다.
거의 예, 안 사면 안 된다는 식으로 거의 막 진짜 어, 펌프질을 정말 지금 장난 아니게 하고 있는데, 그 정도로 왜 좋냐?
약간 이렇게. 네. <laughs> 네. 음.
실적에서 답을 찾으시겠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첫 번째 종목은 다산네트웍스인데요.
다산네트웍스 한번 보고 갈게요.
어, 차트를 한번 잠깐 보여주시면 음, 파이브지 차트는 거의 비슷합니다.
네, 차트 한번 볼게요. 네.
거의 날아가고 있습니다. 예. 이걸 왜 할 정도로 할 때, 오늘도 지금 날아가고 있고요. 예, 정말 신기한 종목군들이 많고, 저도 사실 공부를 하면서도 투자를 할 때 어, 드라마틱한 수익은 거두지 못하였지만 어느 정도 수-, 많은 수익을 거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면에서도 아직도 먹을 구석이 이렇게 남았나.
음, 네. 네. 이, 어, 먹을 게 이렇게 있구나.
이, 이렇게, 예. 이게 지금 다산네트웍스가 시가총액이 어, 오늘 좀, 좀 있으면 브이아이인데 삼천이백구십일억, 삼천억 정도입니다.
어, 네네.
저희가 제가 흔히들 얘기할 때 그 시가총액 관련으로는 이제 오천억 미만 같은 그런 중소형 관련 종목군에 대해서는 좀 업황적인 그런 모멘텀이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몇몇 종목은 이미 오천억을 뛰어넘어서 육천억, 칠천억 가는 종목군들도 있고요.
음, 네. 음, 네.
다산네트웍스도 이제 성장하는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파이브지 관련 종목이죠.
그쵸.
일, 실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일 분기 실적이 매출액이 천억이 딱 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은 십삼억 이천만 원 정도네요. 근데 이제 이게 웃긴 게 영업이익이 어, 십삼억 정도니까 많이 올랐어?
네.
이런데 이제 전년 동기 대비 천팔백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아, 퍼센테이지로 보니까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 전년 동기에 근데 많은 돈을 벌지 못하였어요.
아, 그렇다.
전년 동기에 육천구백만 원 벌었거든요.
오, 네네.
그러니까 그 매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 드라마틱한 성장이 보이는 게 아니냐.
아, 진짜요.
이 분기, 삼 분기도 더 갈 것이다.
네, 억제 육천구백만 원에서 십삼억 원이라뇨.
예, 육천만 원에서 십삼억.
네.
뭐 연봉도 이렇게, 연봉이 이렇게 올라갔으면, 예, 연봉 이러면 소원이 없겠는데, 아무튼 국내 통신 삼 사를 비롯해서 파이브지에 대한 그 십 기가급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에 대한 투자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부분은 아까 저희가 coverage를 통해서 확인하셨고요.
어, 정말 다르네요. 로또 맞았네요, 저 회사가. 네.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산네트웍스의 특징적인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초지원, 초저지연 스위치입니다.
네. 초저지연 스위치.
네, 이게 뭐냐면 그 초고속 데이터가 어, 이렇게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응답 속도를, 응답 속도를 높여주는 건데요.
네. 뭘까요? 어, 네.
이게 뭐냐면, 예, 아, 이게 이런 첨단 기술적인 단어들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것과 제약바이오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오늘 발음이 많이 세시네요. <laughs> 네. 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매일매일 연습합니다. 파맵신, 타니비루맵, 뭐 어, 메지온, 뭐 유, 유, 유데나필, 뭐 이러면서.
네.
예.
초저지연 스위치. 네.
네, 이게 그 우리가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동영상을 볼 때 버퍼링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 아, 너무 답답해요. 진짜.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화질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맞아요.
그, 그, 근데 지금 파이브지의 넷플릭스랑 이런 초, 초 그런 그 고화질 이런 것들을 파이브지, 파이브지의 지금 커버망을 통해서 데이터를 확 오는데 중간에 끊깁니다.
네. 그쵸. 네.
그럼 바로 뚜껑 열리면서 업황에 대한 불신과 어, 이슈에 대한 그 이런 종목에 관한 그 기-, 긴장감이 확 오죠.
그쵸.
다산네트웍스가 이걸 저지해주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초고속 데이터가 끊김없이 계속해서 전, 전해, 전해져 오면서 응답 속도를 계속해서 향상시켜주는, 그러니까 버퍼링을 줄여주는 거죠.
어. 네. 그럼 버퍼링이 없는 건가요?
아예 없다고는 저희가 개-, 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줄여주는 부분이 있고요.
어. 할 수 없겠지만 줄여주는 것. 어, 네.
거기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아까 기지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이제 모바일 backhaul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거-, 그쪽에 투자를, 어, 다산네트웍스가 좀 특징적으로 갖고 있는데, 어, 기지국 장비에서의 그 수많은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것들을 모아서 코어로 전달하는 어, 첨단 전송망.
그쵸. 어.
제가 문과라서 추-, 추가적인 설명이 좀 약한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네네. 네네.
어쨌든 이 두 가지에 대한 섹션에서 국내에서 굉장히 강점을 가진 다산네트웍스가 이렇게 실적적으로 굉장한 이슈를 보이면서 상승 국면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어. 네. 음.
물론 파이브지가 다 오르, 오르는 부분에서 이게 왜 더 갈까라고 부분 있어서 좀 추가를 해보면 어, 국내도 국내지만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네.
중국도 비슷한 부분이 있고 일본도 비슷합니다.
음. 네.
일본도 파이브지 상용화에 대한 backhaul에 대한 투자가 증가됨에 따라서 다산 네트웍스에 대한 장비에 대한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요.
어. 네.
거기에 십 기가급 초속 인터넷, 어, 상용화에 대한 수혜가 있습니다.
어. 네.
뭐 국내야 인터넷이 굉장히 빠르고 정말 난리가 나지만 우리가 해외여행 가면 인터넷 예, 난리 나잖아요.
답답해요.
예, 저도 친구가 일본에 살아서 한 번 몇 번 갔다 오고 거기에 이제 뭐 유럽도 갔다 오고 이러면은 한국이 최고야.
네. 음. 네. 진짜 최고죠.
특히 인터넷 관련이나 뭐 집순이 관련 이슈로는 한국이 정말, 어, 따봉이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정말 빨라요. 네. 맞아요. <laughs> 네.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 기업 시장에서 미국 시장에 대한 진출이나 이런 부분이 활동성으로 좀 넓혀지는 부분이 있고요.
음. 네.
어, 미국의 자회사가 있습니다. 디지, 디제트에스, 다산존 솔루션즈라는 이런 부분의 자회사가 실적 개선에 대한 이슈가 지금의 주가에 대한 추가적으로 반등에 대한 모멘텀이 될 수도 있겠고요.
지제트에스. 네. 음.
그, 그 디지에스가 독일의 키마일이라는 업체를 인수하였습니다. 그런 부분도 계속해서 그 상승 작용을 계속해서 좀 도와주는 어, 시너지 효과가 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이러한 부분에서 이 분기, 삼 분기 내내 영업이익 증가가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다산네트웍스를 첫 번째, 어, 실적 상향 대표 종목으로 뽑아보았습니다.
어, 네. 그쵸. 네. 네. 음. 네.
파이브지가 어, 이렇게 진행이 됨에 따라서 뭐 다른 종목군들 다 오릅니다. 제가 말씀드릴 예, 지금 세 가지 종목 외에도 뭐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화웨이 관련으로 굉장히 이슈를 보였다가 지금 삼 일 만에 엄청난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요.
같이 오르죠. 네. 네. 그쵸. 네네.
뭐 이, 이 친구들 말고도 뭐 그다음에 다른 종목군들, 뭐 에이스테크나 뭐 유비쿼스, 뭐 그다음에 또 다른 종목군들 뭐가 있죠?
어. 네.
메, 어, 메, 머큐리나 어, 지금 생각이 가물가물한 아이지비전, 뭐 케이엠더블유 뭐 이런 친구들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두 번째는 서진 시스템입니다.
어, 머큐리. 케이엠더블유. 네. 어, 네. 서진시스템 한번 볼게요.
이것도 아주 굉장한 종목이죠.
네.
한번 차트 잠깐 보여주시면 이것도 정말 날아가고 있는데 오늘 좀 많이 빠지고 시가총액이 어제 그저께가 오천억 넘었는데 사천구백억 살짝 밀렸습니다.
차트 볼까요? 어. 아, 네.
오늘 이슈는 이게 대표님이 물량을 좀 던지셨대요.
네. 아, 대표님이.
예, 오늘 공지로 이게 나와가지고 어, 무슨 그 대표님이 장내매, 장내매도로 물량을 어느 정도 던져서 시가, 시가로 확 밀렸다가 다시 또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 어, 이거 이러면 또 다른 분이 또 사신 게 아닌가, 예, 그런, 그런 이슈가 있죠.
네네. 어, 네네. 어, 네네. 음. 네.
우리나라 대표 파이브지 종목으로 잘 알려, 알려진 그 서진 시스템이 일 분기 매출액이 아까 시총이 오천억이라고 얘기해 드렸는데 일 분기 매출액이 천억이 살짝 넘겼습니다.
네. 네. 천억이 넘었네요.
천십삼억, 예, 그, 그리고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였고요.
천십삼억 원.
전년 동기 영업이익은 백오십오억, 육십일 퍼센트 전년 동기 증가했고 기타 부분이 백오십사억, 이게 오백사 퍼센트 전년 동기.
네. 어, 네. 음. 어, 네.
실적이 다 어떻게 보면 급등, 급상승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서진 시스템에 대한 강점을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 하는데, 서진 시스템이 미국과 중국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미중 무역 협상이 계속 진행됨에 따라서 화웨이에 대한 그 굴기 계속해서 압박을 주고 있죠.
그쵸. 네. 음. 그쵸.
그 전에 이제 미국의 제이티, 제이티이라는 어 그런 통신업체에 대한 처음에 좀 그 공격적인 이슈가 있었습니다.
제이티이. 음, 네.
이런 부분을 필두로 지금 화웨이까지 이어진 건데, 어 이런 부분에서 이제 국내 업체들이 반사 수혜를 얻지 않을까?
음. 아,
아까 말씀드린 저희 케이티에서 살짝 보셨, 보셨다시피 화웨이가 없고 삼성전자가 압도적으로 기지국에 대한 건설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데, 이러한 부분에서 서진 시스템이 삼성전자 향 매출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주목받을 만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쵸. 네. 음.
그런 부분과 함께 이제 다양한 사업 구조가 있을 수 있겠죠.
네.
어, 서진 시스템이 파이브지에 대한 대표 종목으로도 알, 잘 알려져 있지만 어, 파이브지 기지국 메탈 그 케이스에 대한 공급도 있지만 모바일 부품도 있, 있고요.
어, 네.
우리가 잘 아는 ESS, 에너지 저장 시스템, 요런 그, 그리고 요런 쪽에서도 다양한 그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사 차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그 투자가 선행된다면 이 서진 시스템에 대한 전방위적인 상, 성장은 피할 수 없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네네. 어, 네.
그런 부분과 함께 우수적인 재무제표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요.
네.
네이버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일단 네이버 증권만 잘 보셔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보는데, 서진 시스템 어, 재무정보 보시고 맨 아래 이렇게 보시면 실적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네. 어,
서진 시스템의 중간부터 실적이 나오는데, 우리가 흔히들 매출이 매년 증가하는 친구들은 좋은 기업이라고 합니다.
네.
영업이익도 십육 년에, 십육 년에서 십칠 년 살짝 밀렸지만 그 다음부터는 정말 드라마틱하게 성장하고 있죠.
그렇네요.
어, 영업이익은 십칠 년에서 십팔 년 거의 한 백 퍼센트 증가했고요.
음,
십팔 년에서 십구 년도 한 사십사 퍼센트 컨센 대비 증가한다고 보여지고 있는 부분.
네.
그런 부분과 함께 지금 부채도 한번 보시면 성장, 그 알오이라고 하는 성장률이 제조업체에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면 거의 굉장한 지금 영업이익률을 보여준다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채, 이 친구들이 부채도 많이 없습니다. 백 퍼센트 미만, 조금 건전한 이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 친구들을 이 파이브지에 대한 대표 종목군 중에서 서진, 그 서진 시스템을 평가한다면 흔히들 우리가 저퍼라고 하죠.
음. 네. 네. 저퍼.
음, 음.
맞아요.
네, 저평가된 종목이라고 한다면 서진 시스템이 다른 여타 종목에 대비해서 저퍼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겠습니다.
저평가된. 네. 음. 아.
업황 대비 저퍼를 볼 수도 있겠죠.
네.
우리가 퍼라고 한다면 위에, 어, 주가가 있고 밑에 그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있는데 퍼가 낮다는 것은 주가가 낮거나 이피에스가 높다는 거가 되겠죠.
음. 네. 음. 네네.
그러면 주가가 낮다는 거는 어, 싸다.
싸다. 맞아요.
이피에스가 높다는 거는 어, 이 회사 돈을 잘 번다.
괜찮다.
어떻게 보면 업황 내에서도 아직까지도 서-, 최선호주로 꼽힐 만한 이슈가 있는 부분이 있겠죠.
맞아요. 네네.
이런 더, 다양하지, 다양한 부분에서 서진 시스템이 계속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오늘 비록 이제 그 대표님이 장내에서 좀 매도를 하셨지만 아직도 물량이 좀 많습니다.
그쵸. 음, 네.
그런 부분과 함께 이제 국내 커버리지 확대, 해외 파이브지 투자에 대한 개괄적인 증가, 그다음에 파이브지 통신 장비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견조한 부분, 그리고 이 분기, 삼 분기 뭐가 아니라 이, 삼 년 동안 이러한 실적 성장이 계속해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
네. 어. 음, 네.
아까 우리가 파이브지에 대한 기지국을 봤을 때 전체적인 엘티이보다도 규모가 많이 적었잖아요.
그쵸.
그 규모를 엘티이만큼 늘린다면 이 친구들은 거의 밤낮 없이 정말 일을 해야 될 것 같다는 부분이 있고요.
아, 굉장한 수혜죠. 그쵸. 네네.
거기에 이제 지금은 좀 많이 죽었지만 전기차 쪽 이슈가 좀 추가가 된다면 이에스에스발 매출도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개인적으로 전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과 함께 어우러진다면 서진 시스템에 대한 매력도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음. 네. 음. 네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이제 오이솔루션입니다.
오이솔루션 볼게요.
오이솔루션.
오이솔루션도 뭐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저 차트랑 차트 보시면 뭐 파이브지는 뭐 지금 사, 우리 시장과는 전혀 다른 흐름을, 흐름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정말 차트 예쁘네요. 네.
이런 종목 투자하면 이제 언제 팔까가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슈로 나올 법한데 일 분기에 사, 창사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하지, 아, 시총부터 잠깐 볼까요?
그쵸. 언제 팔아야 될지 고민하실 것 같아요.
시총은 지금 사천팔백억 정도 됐네요.
네네. 어, 네.
사천칠백팔십억. 어떻게 보면 이 종목군들을 필두로 한 파이브지의 대표적인 종목군들이 어느 정도 뭐라 그러죠? 이제 시장이 잡혀졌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 있겠고, 오이솔루션은 창사 최대, 어, 제, 죄송합니다.
네. 음.
분기 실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어.
매출액이 사백삼십사억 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그 분기 대비 칠십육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구십칠억, 영업이익률 이십이 퍼센트.
네. 어. 네. 어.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이 분기에도 최대 실적을 전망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게 파이브지에 대한 특징적인 부분이 이번 한 번만 진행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루어진다.
음. 네. 그쵸.
그런 부분이 있, 있을 수 있겠죠. 이 분기, 삼 분기가 아니라 일 년, 이 년 정말 업황적으로 multiple level up 할 것이란 전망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오이솔루션의 특징적인 부분은 이미 수주 잔고가 굉장히 있어 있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어. 네.
사월 수주 잔액이 육백억 원.
아, 맞네요.
그러면 이제 수주 후 납품이 이러한 그 시스템, 이런 업황의 특성상 팔에서 한 십이 주 걸린다고 해요.
음. 네네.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납품이 가능하다고 보여지고 있고, 그런 부분이 이 분기 실적에 반영될 수 있겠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분기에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어느 정도 예견돼 있다.
음. 어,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KT 중심의 매출에서 LG유플러스나 에스케이티 쪽의 공급 확대를 추진하는 부분이 있고, 아까도 KT나 에스케이티나 그 기지국이 늘어나는 부분에 전방위적으로 수혜를 받을 거라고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이슈가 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그쵸. 어, 네. 네.
그 오이솔루션의 특징적인 부분은 우리가 이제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거나 데이터를 많이 쓰면 이런, 이런 것들이 흔히들 트래픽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쵸.
이러한 트래픽이 증가할 때 증설을 해야 될 장비들이, 장비 중에 특수한 게 광 트랜시버라는 그 제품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오이솔루션이 그 좀 기술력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이슈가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광트랜시버. 아, 네네. 음. 네.
어, 가이던스 매출액을 보니까 오백사억 원 매출액이 전년 동기 백구십 퍼센트 증가.
어.
예, 막 얘네들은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게 아닙니다.
네네.
거의 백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뭐 몇백 퍼센트, 아까 천팔백 퍼센트도 있었죠.
진짜 많이, 네. 맞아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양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이루, 이루어지, 이루어진다면 오이솔루션의 성장 가능성은 계속해서 이루어질 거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음. 네.
이렇게 세 종목을 파이브지에 대한 것을 언급드렸지만 이건 이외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스테크나 뭐 케이엠더블유나 뭐 머큐리 뭐, 뭐, 뭐 이렇게 생각이 좀 갑자기 가-, 가물가물한데 rfhic나 뭐 그런 친구들 계속해서 이루어진 부분이 있고, 업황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런 파이브지에 대한 그 관심은 계속해서 이루어질 전망인데, 이러한 중소형 업체들에 주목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가 이렇게 파이브지에 대한 coverage가 증가한다면 파이브지 종목군 중, 그 종목군들 중에서 그 통신사에 대한, 어, 통신사는 왜 안 사죠?
네. 엄청 많죠. 네. 머큐리. 네. 많죠. <laughs> 네. <laughs> 네. 네. 음. 네. 네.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통신사에 대한 대부분의 이슈적인 부분은, 어, 아쉽지만 그 요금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파이브지가 정말 좋은 시스템이고 좋은 설비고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소, 그 소비자를 많이 유치를 하는 건 좋은데, 그런 식으로 할 때 요금제를 어느 정도 그 경쟁 관계가 있고 정부에서도 요금제에 대한 어느 정도 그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어, 수익성으로 이루어지기는 이 친구들이 그 통신사들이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음. 그쵸. 네. 음, 조금.
그렇기 때문에 중소형 업체들을 좀 더 주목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음.
그런 부분에서 업황적인 개괄이 이루어났을 때 그때 요금적인 부분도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네.